태극권 구결. 연태극시 전신방송, 호흡자연, 존상제하. 매개동작, 시의의동, 개의내동, 연후형동. 함융발배, 침견추주, 송침직수, 미려정중. 대칭협조, 연간온할, 의욕향상, 필선우하. 의욕향자, 필선우거, 정거지중, 필유후탱. 신취어안, 신기활현, 목강여전, 위이불맹. 수안위할, 족정근기, 오궁하빌, 선전영활. 골졸송계, 상년부단, 상하상수, 내외상합. 태극권을 수련할 때 온몸을 다 풀어놓네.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고 의념은 배꼽 아래 단전에 두네. 하나하나의 동작을 할 때마다 처음에 의념이 먼저 일어나 시작하고 이어서 안에서 기가 움직여 나오고 그런 다음에 모양이 나온다네. 가슴은 안을 듯이 하고 등을 빼내고 어깨는 낮게 팔꿈치는 아래쪽으로 늘어뜨리네. 척추는 방송되어 소나무처럼 아래로 곧게 들이우고 꼬리뼈는 단전 쪽으로 살짝 당겨 중앙에 놓네. 손과 발, 허리가 대칭을 이루어 서로 돕고 조정하며 연결되어 깨어있으니 원만하면서도 생기가 있네. 의념이 위를 향해 가고자 하면 반드시 먼저 아래를 향해야 하네. 의념이 왼쪽으로 움직이고자 하면 반드시 먼저 오른쪽으로 가야 하고 앞으로 가는 중에는 반드시 뒤에서 지탱함이 있어야 하네. 정신은 눈에 모여 활기 있게 나타나고 눈빛은 번개와 같아 위엄이 있으나 사납지는 않네.
손과 눈은 서로 살려주고 발은 안정되어 땅에 뿌리를 내리네. 오궁이 서로 하나로 합하니 돌아가는 것이 영활하네. 뼈 마디마디가 부드럽게 열려 있어 서로 연결되어 끊김이 없고 위와 아래가 서로를 따르니 안과 밖이 둘이 아니네.